두 번째 전투입니다. 두 번째 전투인데요. 자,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가요. 만두마마님 지금 들어와도 돼요.
아자 아자.
전부.
네, 가보겠습니다.
좀 이따가는 로얄 토너먼트를 할 겁니다.
달려라 친구들.
아, 로얄 때 저도 들어가도 됩니까?
저 분노 마법.
네, 들어와도 돼요.
아, 지금
분노 마법 뭐예요? 분노 마법.
아, 쓰레기 나왔어.
분노 마법 뭐예요? 분노 마법 뭐예요?
근데 이거 자유 몇 채널이었죠?
분노 마법 인간적으로 쓰지 맙시다.
2채널 3 3.
자유 3채널이에요.
나 방송 찍어야지.
나 예,
예, 들어갔습니다.
아, 역시 분노 마법의 이게 클래스인가 봅니다.
이번엔 에픽3 하죠.
근데 에픽3는 그 아처가 잘해야 돼서.
로얄스카이를 하기 위해서는 꼭 그게 필요해.
민수님, 만두마마님이 아처를 잘합니다.
아, 그래요? 근데 에픽3 걔가 있잖아요. DJ.
로얄스카이 하자.
DJ가 빡세.
괜찮아요.
징, 징,
빠맨이 있으면 돼요. 저희 빠맨은 좀 좋아하죠.
아, 근데 DJ 다리
호그라이더는 죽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밑에서 죽으면 망해요. 못 살아나요.
뭐라고?
DJ가 안 움직여서 다리 사이에서 죽으면 못 살아나요.
타면 <laughs> 헐, 헐. 아주 조금 움직이지 않나요?
아, 못 움직여요. 그냥 회전만 해요.
축구. 네, 회전해서 뭐하지?
근데 지금 다시 방을 만들 거예요.
몰라. 야, 이름이랑 비번 알려주세요.
네, 비번 MMBB. 아, 비번은 소문자로 딕스요.
됐어.
영어예요.
DIX요?
네.
일단은 1단계부터 끝내야지.
이제 채령아 이걸로 방송 찍는 거지.
오, 이거 너무 못해.
너무 많다는데요, 사람이?
네네. 자, 제가 프린스 보냈는데요.
계속 눌러요.
제가 잠깐 말을 좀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이거 양해 사양해 주시길 바랍니다.
방 이름은
근데 저 클래시 로얄이란 것이 쉬운 것이 아니거든요. 쉬운 것이 아니라서
쉬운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잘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못하지 않습니다.
방송 중 봄파챔이에요.
꺼지라.
사람이
이거예요.
야치랑 꺼지라.
분노 마법이 있어서 좀 그렇게 한데
하지 마세요. 당신 영상 찍을 때 욕해드릴까요?
제가 그 얼음 마법이 있어가지고 좀
뒤지라우.
땡땡 해줄까요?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뒤지라우. 당신 마녀 주제 뒤지라우.
아우, 지금 안 되겠는데 다른 채널 들어가면 안 될까요?
이런 멍청이 같으니라고 네가 봐주겠는데.
안 돼요.
마지막에 이걸 써주네요.
네.
야, 나 여기서 절대적으로 순간에 지하철.
그럼 저도
메롱 유튜브님 안녕하세요.
메로?
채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버텨주는 겁니다.
아, 4채널이요?
2편까지만 하고 할게요.
이런 멍청한.
아, 방 나와!
안 돼요.
아, 저 질 수도 있겠는데요.
너무 잘하시는 분이 나와요.
저
그래도
나가면
끝났다.
11초 만에 펼칠 수 있을까요?
전 4채널
얼음 마법으로 멈춰놓고
이런 멍청한.
전 4채널 가겠습니다.
4, 3,
나가면
도티가 자유 8채널이 잘한다.
2, 1, 서든 데스. 랄랄랄라 다 죽여라.
도티님 여기 있는데 누구 고르시는 겁니까?
망했습니다. 저 업데이트 해야 돼요.
이 쓰레기 말은 무시해요. 저같이 쓰레기는 말 무시해도 돼요.
저요?
네.
저희 집 맞잖아요.
나가세요.
탱크가 한 방에 부서져.
나가세요.
방장 방장님이요.
총 하나에 탱크가 한 방에 부서져.
저 아닌 사람 들어오면 방태시키십시오.
네. 아, 도티나이 31이요.
총 한 발만 했는데 펑 터져버렸어. 2단계 가죠.
님 한 명은 들어와도 되죠?
아, 진짜 미니페카만 막았었어도.
네, 한 명은 괜찮습니다.
아, 미니페카만 막았었어도 이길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졌습니다.
네, 만들었어요. 도티나이 3일이요. 안 나가요?
한 번만 더 지면 막는 겁니다.
D9 31
자, 이번 판에 제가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이거는요. 나 원래 롤링스카이
31이요.
아,
원래 진짜 못했었는데. 나 원래 1단계 9%밖에 못 갔었어.
네, 그러면 아레나 3으로 떨어져?
Fireball.
막 2단계 0% 가고.
아니, 여기 머스킷병까지 오면은 이거 어쩌자는 겁니까? 그럼 저도 진격의 제 본군대를 보여주겠습니다.
5만 남았어.
찍을게요, 이분.
미친 사람들아,
뻥이에요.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주마.
근데 오늘 처음 찍는데 영상 시간 진짜 빨리 간다.
그래. 이따가 로엘도 봐주세요, 여러분.
보지 마세요, 쓰레기입니다.
로엘 토너먼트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요, 들어가요.
제 모두 쓰레기예요.
저희가 로엘을 좀 못해요.
제가 아레나 5인데 지금 제가 계정이 날라갔어요.
저희가 오, 오디실라 팸님
제가 좀 로얄을 못해요.
팸님 너무 반갑습니다.
그 정도의
오, 백호님
한 돈.
그거는 좀 사양해 줄 수
LP2 하셨다. LP2
아, 진짜 나
있겠죠?
아, 네.
아니, 양해해 줄 수 있겠죠?
92%에서 떨어져.
네, 네, 감사합니다.
그냥 하는 게 어떻게 오 40렙 분이 나타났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 단계로 하자.
아나. 빨리 좀
어차피 대포한테 한 대 맞으면 뒤질 거 뭐.
딴 사람 들어오면 시작할 거예요.
세리가.
아, 잘하는 사람인데.
아, 이거 재밌는 영상인데.
잘하는
아, 이거 여기에서.
여기는 바바리안에 다 6레벨 있네요.
죄송합니다.
방송 중이고요.
7벨.
본계정 68렙.
막 갑자기 같이 싸워.
누가 이겨, 누가 이겨?
네, 미니페카까지 있으면 이건 좀
같이 싸워. 엄청 큰 괴물 나와, 이쪽에서. 봐봐.
저 열라 잘해요.
불리한 싸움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제가 이겨보도록 하면서
엄청 세. 안 죽어버려.
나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못해서 죄송합니다.
저는 이길 것을 원합니다.
전 잘해요.
원래 못해.
저는 이길 것을 믿습니다.
나 이거나 해야겠다. 마지막 천공에서
미니언 패거리들이 우리의 승리를, 아, 아쉽지만
네, 빨리 안 들어오시네, 님들이.
천공의 성이야.
아직까지 승리는
얼음마법, 얼음마법,
아야!
빨리 방송 중이라고 치세요.
얼음마법, 얼음마법.
얼음마법 공격 아니야. 이루지 못했습니다.
딴딴.
진짜 아쉽네요. 아, 지금 이런 뻥하게
아, 이거 노래 됐다 좋은데. 아주 힘들게 힘들게. 아, 잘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들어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웃음이란 게 이런 것이었습니까?
천공의 성이야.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나 진짜 못해.
자, 침착하시고.
나 최고 기록 3%야.
네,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말장난 해볼까요?
근데 트로피를 25개밖에 안 줬다는 것이
이게 세계에서 제일 어려운
에이, 진짜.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래요.
도티님 아시죠?
네. 행님 클래스
조용히 해라.
여기 있다고요.
여기 몇 클래스 제 아레나 600?
세상에서 가장
도티님
바보대?
어려운.
코스프레.
우땅 너 뭐야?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
전 이 판 끝나면 클래시 오브 클랜 할 건데요. 진짜 노잼이죠?
화면 no no래.
화면 너무 알았어.
우땅 꺼져.
노잼이라니요. 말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땅 강퇴시키기야.
아, 사망하였습니다.
네, 강퇴가 안 돼.
자, 그럼 물량 같아요.
아, 사망하였습니다.
그럼 이 상태로 저도 물량으로 가도록 하죠.
사망하였습니다.
드래곤이 너무 세요. 이거 실제로 제가 진 게임인데.
사망 안 했습니다. 사망하였습니다.
님도 그 우땅
오, 그래.
아니, 비밀방인데 어떻게 들어옵니까?
나가는 거 동의했죠?
어렵습니다.
비밀방이요?
아야.
어렵습니다.
비번
아, 사망하였습니다.
야, 어떤 인간이 수고라고 하고
31이라니까요?
아니 아니라 비밀방인데 어떻게 사람들이 알고 들어옵니까?
찍었어.
아니, 도티나이 31로 해놨거든요? 비번도 31이고.
아, 그러고 도티나이 3131?
아, 진짜. 그럼 제가 죽일 겁니다. 이게 뭐야?
3131 도티님.
바보 같은 놈이네, 이게.
아,
3131.
얘.
만두마마님 때문에 54렙 놈 나갔어요.
뭐 하는 거야?
펩스님이 나가셨네요.
펩스 쓰레기 내 친구인데 되게 못한다.
도티 아니에요. 가짜예요. 싸구려.
떨어져봐. 떨어지면 죽어?
자,
자, 이제 갑니다. 1분만 기다리십시오.
떨어져 봐.
사원님들 가지마.
네. 이거 합쳤어요.
따.
아, 방금 전에 이게
네, 유진윤.
렉이 걸려가지고.
아, 가.
방송 중이요.
네, 죄송합니다.
안 죽었네?
너무 많이 진 것 같아서요.
아까 이 사람.
자, 이제 모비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